안녕하세요. 저는 FEA 무료 강의를 하고 있는 마음대로 해석하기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제는 따라하기 예제고요. 조금 더 실전에 가까운 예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대상은 enclosure라고 이렇게 housing 형태로 된 어, 대상물에 대해서 정적 하중에 대한 해석을 진행할 거고요. 어떤 감싸고 있는 구조물을 얘기하고 이럴 때 다양한 하중이 작용할 수 있어요. 정적 하중도 있고 열 하중도 있고 아니면 동하중, 뭐 진동이나 충격 같은 하중이 작용할 수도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 가장 기초적인 정적 하중에 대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이 오늘 풀어볼 예제 대상 사진이고요. 좌측에 보는 것처럼 플라스틱 enclosure고 각 부품을 표시했는데 위쪽에 커버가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베이스로 된 housing이 있고 그리고 네 귀퉁이에는 스크류 볼트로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폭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enclosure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떤 조건에 대해서 풀 건지 나타낸 그림인데요. 하중 조건을 보면 이 커버 상단에 이 전체 이 면에 삼백 뉴턴의 하중이 수직 방향으로 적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베이스는 바닥에 볼트로 고정되어 있는데 이제 바닥을 모델링하지 않고 이거를 경계 조건으로 대체해서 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바닥에 스크류로 고정되어 있고 위쪽에 삼백 뉴턴 하중이 작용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예제들을 간단하게 큰 꼭지만 적어놨는데 방금 설명드린 정적 하중에 의해서 발생하는 변형, 변위를 알아보고 그때 어느 부위에서 스트레스가 발생하는지 어, 재료에 대해서 그 스트레스가 안전한 수준인지 판단할 예정이고요. 그 커버와 베이스는 ABS 플라스틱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Mesh할 때 Sizing 방법 그리고 multi-zone 이용해서 좀 mesh를 hex mesh로 만드는 방법 설명드리고 마지막에 결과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safety factor와 디자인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한번 결과까지 보고 그리고 특정 부분에서 비선형으로 바꾸고 해석을 했을 때 어떤 결-, 차이가 발생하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Workbench를 실행했고요. 우선 첫 번째, 오늘은 정적 하중에 대한 해석이기 때문에 이 좌측에서 Static Structural을 실행시켜 주세요. 이 Static Structural 아주 기초적으로 파트 하나만 갖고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좀 더 상세한 설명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은 조금 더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가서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제 기본 물성치인 steel이 들어가 있고요. 오늘은 저 ABS 플라스틱을 쓸 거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에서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engineering data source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제일 위에 ANSYS Granta Material 데이터를 클릭해 주시고 샘플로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저는 플라스틱 쪽을 간 다음에 요 ABS 사용할 거고요. 요 플러스를 눌러 주신 다음에 그럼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 다시 Engineering Data Source를 눌러서 나오면 됩니다. 그럼 위쪽에 플라스틱 에이비에스가 추가된 걸 알 수 있고, modulus 값을 보면 천육백이십팔 메가파스칼 정도 되고 yield strength는 메가파스칼로 보면 이십칠, 그리고 ultimate strength는 삼십육 정도 되는 재료입니다. 닫아주시고 다음은 오늘은 기존 CAD 파일을 불러와서 일부 수정한 다음에 사용할 예정이라서 SpaceClaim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네, SpaceClaim이 실행되었고 이쪽에 열기를 눌러서 제가 업로드해드린 그 스텝 파일을 여시면 되고요. 아, 스텝 파일은 요 아래쪽에 확장자를 모든 파일로 바꿔주시고 요 스텝 파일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잘 불러 들어와져 있고 좌측 트리를 보면 이렇게 잘 solid로 들어와 있고, 어, 하나씩 보면 맨 위에 이 파트를 눌러보면 요 아래쪽 base가 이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데 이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rename 한 다음에 똑같이 base로 바꾸고 그 다음 위쪽 rename에서 커버로 바꾼 다음에 이제 나머지 네 개 스크류는 뭐 불피, 바꿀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네 개를 다중 선택하신 다음에 우클릭해서 Move to New Component에서 그냥 스크류로 이렇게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델을 다시 한번 하나씩 보면 먼저 이렇게 커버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요 네 모서리에 스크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이제 아래 base와 조립되게끔 되어 있고, 다음에 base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 이렇게 이제 여기 base도 역시 스크류가 조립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이렇게 아까 커버와 껴지도록 구조물이 올라와 있고 안쪽에는 어떤 부품을 조립할 수 있도록 mounting할 수 있게 구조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은 따로 모델링 하지 않고 이 외곽 케이스 enclosure만 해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좌우에 고정할 수 있는 이런 구멍이 되어 있고요. 아래는 평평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스크류를 보면 이렇게 이게 엠포 십육 밀리미터짜리 스크류고요. 지금 나사선은 다 없이 이렇게 눌러보면은 아래쪽에 radius가 이 밀리미터인 걸로, 엠포라서 이 밀리미터인 걸로 나오고, 근데 이제 해석을 할 때 저희가 불필요한 어떤 형상은 다 제거해주면 좋은데, 사실 저희는 하우징에 관심 있고 스크류는 이렇게 자세히 볼 게 아니기 때문에 불필요한 건 지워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드라이버가 끼워지는 이 홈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Del 키를 눌러서 지워주세요. 그럼 이렇게 지워졌고, 지금 네 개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만 작업을 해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위쪽에 이 작은 radius도 del 키를 눌러서 지워주시고 아래쪽에 이 부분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를 켜주시고 이 베이스 구멍과 이 스크류 구멍이 사실 차이가 있어요. 사이즈가 이, 이 shank 부분이 radius 이 밀리미터라고 했는데 이 홀 같은 경우는 지금 radius가 일 점 육오라서 더 작은데, 원래는 이제 나사선이 이 tapping이 나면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사선 바깥면 기준으로 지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되었지만, 어, 이거를 형상을 수정해 줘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겹쳐 있는 거를 그냥 살려서 나중에 컨택에서 세팅을 이용해서 요걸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하지 않고 이 상태로 진행을 하고, 대신에 컨택을 확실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요 베이스와 겹쳐지는 부분을 면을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능을 쓸 거냐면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 오셔서 보시면 이 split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face나 edge를 선택한 다음에 그 면이나 엣지를 분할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이 면을 분할할 거고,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어떤 다른 대상을 이용해서 분할할 때는 아래 톱처럼 보이는 cutter face를 선택하면 되고요. 제가 방금 숨긴 베이스를 연 다음에 이 면을 기준으로 커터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split이 되었고요. 다시 베이스 숨겨 보면 그래서 이 아래쪽 영역만 베이스랑 연결이 되고 이 위쪽 부분은 사실은 볼트를 조이면서 이렇게 pretension을 먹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커버랑 놓고 보면은 커버랑은 닿아 있지 않고 이렇게 갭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에는 어떤 접촉이 발생하지 않고 아래 베이스, 베이스와 고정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추가해 줄 거는 제가 아까 베이스가 바닥에 스크류로 고정이 된다고 했는데 그 스크류로 되는 거를 경계 조건으로 대체할 거기 때문에 스크류 헤드 사이즈만큼 원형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그 원형 위에를 fix support로 잡아줄 거기 때문에 일단 베이스랑 남기고 이렇게 띄워놓고 지금 이 원형 기준으로 동일한 원, 원을 그릴 거기 때문에 이 엣지를 선택해 주시고 이 스케치 모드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원점 중심으로 스케치가 생겼고요. 여기서 서클을 클릭하시고 동일한 중심을 선택한 다음에 십일 밀리미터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보면 자동으로 이렇게 원 중심이 선택되고 십일 밀리미터로 합니다. 그리고 완료되었고 다시 쓰리디로 빠져나오면 이렇게 이제 방금 만든 요 두 개의 surface가 좌측 트리를 보시면 제일 위에 생성이 되었고요. 다시 이 surface를 이용해서 base에 면을 이렇게 분할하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는 projection, project라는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그 어떤 면에 다른 구조물을 이용해서 이제 엣지를 그리는 거고요. 이걸 클릭해 주시고 먼저 이 아래쪽에 target face를 선택한 다음에 이 면을 클릭하고 다음에 화살표를 클릭해서 어떤 걸로 이제 projection 할 건지, 저는 요 방금 그린 요 surface를 이용할 거라서 클릭을 해주시고 다시 체크를 눌러주시면 이제 지금 겹쳐 있는데 요 surface 꺼주면 요렇게 새로 이렇게 면이 생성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면이 생성되어야 나중에 저희가 이쪽에 이 geometry에 조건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반대쪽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시 surface를 보여주고 타겟은 아랫면, tool은 요 surface를 선택하고 체크하면 이제 원하는 대로 십일 밀리미터 볼트 헤드 사이즈만큼 이렇게 면을 분할했고요. 그 다음에 이 surface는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주셔도 되고 아니면 우클릭한 다음에 suppress 해주시면 해석에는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석 준비는 완료되었고요. 닫아주시고 Mechanical을 실행해 주세요. 네, Mechanical이 실행되었고요. 먼저 단위계를 확인해 보면 이 아래쪽에 눌러보시면 이렇게 지금 밀리미터, 킬로그램 단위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먼저 트리 순서대로 보면 geometry가 다음처럼 들어왔고 이제 물성치를 설정해 줄게요. 그래서 base는 저희가 에이비에스 추가한 걸 선택해 주시고 요 선형, thermal은 다 no로 바꿔주겠습니다. 커버도 동일하게 에이비에스, no, no. 그 다음에 스크류는 다중 선택해서 그냥 기본 steel 사용할 거고요. 나머지는 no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진행을 하고 글로벌 좌표계는 지금 이렇게 바닥면 기준으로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촉을 보면 이제 자, 자동으로 컨택이 다섯 개가 생성되었고요. 자동으로 생성된 컨택이 유효한지 아니면 수정이 필요한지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를 보면 요 커버와 bottom base가 만나는 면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었고요. 지금은 위아래로 스크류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 바닥면은 고정이 되겠지만 이 옆면은 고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닥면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바닥면만 들어가도록 apply 하고, 동일하게 이 커버 쪽도 이 옆면은 사실은 이게 얼만큼 닿아 있는지 잘라서 봐야 되고요. 잘라서 봤는데 이게 거의 근접하지만 붙어있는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윗면만 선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점은 이 하우징이 실제로는 스크류가 내 모서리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면 전체가 사실은 완전히 붙어 있진 않을 거예요. 이 끝단으로 갈수록 붙어 있지만 가운데는 뭐 어느 정도 눌러는 있지만 완전히 붙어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문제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서로 붙어 있다고 가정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사이에 뭐 본드나 아니면 레이저 welding 등으로 완전히 밀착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서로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bonded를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스크류가 요 커버에 연결되는 부위고요. 일단은 저는 스크류가 여기 연결되는 거를 순서를 우클릭하셔서 플립으로 바꿀게요. 그래서 더 작은 부분이 컨택 되는 걸로 설정을 하고, 여기서 확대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갭이 있어도 특정 길이 안으로 들어오면 서로 붙어 있다고 지금 자동으로 본 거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붙어 있는 이 스크류 헤드 아래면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이쪽 면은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닿아 있는 초기 상태에 닿아 있는 이 면 apply 하고, 똑같이 커버도 이 아래면만 실제로 닿아 있기 때문에 apply해서 서로 고정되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동일하게 나머지 위치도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컨택이 총 다섯 개인데 첫 번째는 커버와 요 베이스가 연결되는 부위에 컨택이 됐고, 나머지 네 개는 스크류 헤드가 커버와 접촉이 돼서 고정되는 조건을 줬습니다. 근데 이어서 지금 하나 빠진 게 아까 저희가 이 스크류가 이 베이스에 이제 tapping이 되면서 고정이 된다고 했는데, 그리고 거기가 실제로는 geometry가 겹쳐 있어요. 그럼 한번 잘라서 한번 보면 요 위쪽에 section plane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자를 수 있게 커서가 생기고 좌측 클릭하고 쭉 드래그 해주면 원하는 부위를 이렇게 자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ction plane 아래쪽에 생겼고 이렇게 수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위쪽 누르면 이렇게 방향도 바꿀 수 있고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아래쪽에 겹쳐 있는데 오버랩이 되어 있고 강제로 이 두 개를 붙어 있다고 조건을 줄 거고요. 그래서 contact에서 우클릭하신 다음에 Insert Manual Contact Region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택 Side는 섹션을 끄고 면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볼트를 클릭하고 이 아래쪽 면을 선택해 줄게요. 선택하고 Target Side는 base를 클릭하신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이 안쪽 면, hole 안쪽 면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서로 contact과 target이 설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duplicate 해서 여러 개 만들어서 하셔도 되고요. 더 간단한 방법은 여러 개 body를 동시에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커버를 숨기고 bottom도 잠깐 숨기고 이 contact side에서 다른 스크류 위치를 모두 선택해 줍니다. 컨트롤 누르시고 선택해 주시면 네 개의 face가 선택이 되었고요. 아까 다 쇼를 한 다음에 타겟에서도 스크류 모든 위치에 hole을 안쪽 면을 선택해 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스크류 네 개가 이제 요 housing에 연결된 걸로 bonded 조건을 줬고요. 이게 잘 연결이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connection 가셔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insert에 contact tool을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우클릭 하신 다음에 generate. 그래서 contact tool을 이용하면 initial information 알 수 있고 그 과정에서 mesh를 자동으로 만든 다음에 그 기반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떤 이렇게 yellow나 red로 뜬 부분 없고 다 gray나 오렌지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봐서는 이해가 쉽진 않고 contact tool에서 우클릭한 다음에 insert에 요 status 다시 generate 이렇게 해주시면 비주얼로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요 sticking이 저희가 bonded 조건을 줬기 때문에 붙어 있다는 표시고요. 보시면 스크류 아래쪽 base 연결된 부분, top, top 커버랑 bottom housing 연결된 부위들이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스크류 head랑 커버 쪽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조건은 자동으로 생성된 mesh 기반으로 계산된 결과값이고, 이 상세 값은 다시 Initial Information 오신 다음에 요 오렌지로 되어 있는 게 저희가 마지막에 추가한 그 스크류와 베이스 부분 연결된 부분이고요. 이렇게 오면 Geometric Penetration에서 침투량이 영 점 오 밀리미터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pinball이라는 게 있는데 pinball 안에 이 Geometric Penetration 들어왔기 때문에 bonded로 인식이 된 거고, pinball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에 와서 컨택 아래쪽에 보면 이 pinball region이 있는데 이 pinball region 안에 들어오는 면들만 인식하게 됩니다. 근데 자동으로 들어온 게 다행히 저희 침투량보다 커서 인식이 되었고, radius로 바꾼 다음에 점 오였죠. 영 점 일 밀리미터로 만약에 자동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다시 generate. 그럼 pinball을 일부러 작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니셜 보면 여기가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원래 닫혀야 되는데 서로 너무 멀어서 이렇게 된 거고, status를 보더라도 이 아래쪽은 어떤 contact이 보이지 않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침, 침투가 되어서 geometry 겹쳐 있을 때 geometry를 수정하셔도 되고, 그게 좀 귀찮거나 어려움이 있다면 radius를 충분히 크게 아예 일 밀리미터로, 갭이 아까 영 점 오 밀리미터였는데 일 밀리미터로 하면, 그래서 지금 이 침투 겹친 양이 이 pinball region 안에 들어오면 서로 bonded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지금은 침투가 되어 있지만 서로 갭이 있다. 갭이 있는 상황에서도 이거를 이용하면 실제로는 떨어져 있지만 붙어 있는 것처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esh인데, mesh는 지금 기본으로 자동 mesh가 생성이 되었고, Adaptive Sizing이 지금 자동으로 적용되고, 지금 mesh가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대신에 좀 방금 설정한 contact들이 좀 잘 이루어지도록 저는 mesh를 좀 어, 설정을 추가하도록 할 거예요. 지금 mesh가 총 노드가 사만 구천 개 정도 되고요. 먼저 스크류부터 mesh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숨겨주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Insert에서 Sizing으로 크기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중 선택해 주시고요. Body 클릭하시고 Apply 한 다음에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충분히 작게, 왜냐하면 위쪽과 아래쪽에 다 contact을 이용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mesh를 좀 작게 해줄 거고, 그리고 방금 전에는 이렇게 tetra mesh 사면체 요소가 적용이 되었는데 우클릭 하신 다음에 method를 클릭하셔서 다시 요 네 개 선택하고 저는 이 multi-zone을 이용해서 좀 hexa mesh가 생성되도록 설정을 해줄 거고, 네, hexa가 되어 있고 surface를 uniform으로 해줄게요. 유니폼으로 해서 좀 균질하게 mesh가 생성되게끔 설정을 하고 다시 우클릭해서 generate.
하면 조금 더 깔끔하고 조밀한 mesh가 생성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떤 contact적인 문제는 그걸로 인한 어떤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좀 적고요. 이 정도는 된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아까 설정한 컨택 중에 이 커버와 베이스가 연결되는 그 면이 있는데 그 면 mesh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mesh를 보면 지금 이렇게 mesh가 상대적으로 큰 element가 좀 들어가 있는데 먼저 이 상태로 해석을 먼저 해볼게요. 요거는 별도 건드리지 않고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esh는 지금 노드 오만 육천 개 정도로 된 걸로 해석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mesh가 업데이트 돼서 컨택 tool도 다시 이제 업데이트가 필요한 걸로 번개가 떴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생성해 주시면 변경한 mesh control 기준으로 결과가 나오고, 이렇게 status 보더라도 이렇게 바뀐 거 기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되었고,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하중 조건하고 경계 조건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